안녕하세요. 지금부터 EtherFOS 팀 user client 설명에 대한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교육 순서는 user client 채널 설정, user client 요청 프레임 정의, user client 응답 프레임 정의, user client 아이템 등록, user client 프레임 모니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User client 채널 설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EtherFOS에서 지원하지 않은 프로토콜을 정의할 때 user defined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추가 버튼을 눌러 채널을 추가 후 user defined client 설정을 확인하고 나머지 항목은 현장에 맞게 설정합니다. User client 설정을 직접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therFOS 팀을 실행합니다. 해당 모델을 선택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선 EtherFOS와 연결된 상태에서 카드 정보 읽기를 클릭 후 카드 정보를 읽고 나서 해당 정보를 EtherFOS 팀에 적용합니다. 다음으로 고급의 채널을 클릭합니다. 추가 버튼을 눌러 채널을 추가 후 user defined client 설정을 확인하고 나머지 항목은 현장에 맞게 설정합니다. 다음으로 user client 요청 프레임 정의에 대한 설명입니다. 통신하고자 하는 장비가 라이브러리 및 통신 아이템에 없는 프로토콜일 경우 사용자 정의 프레임을 정의합니다. 그리고 연결하고자 하는 장비의 프로토콜을 확인 후 head, body, tail에 맞게 요청 프레임을 정의합니다. User client 요청 프레임을 직접 정의하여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세스를 추가합니다. 프로세스 명을 입력 후 프레임의 그룹을 추가합니다. 다음으로 body를 추가합니다.
Body를 추가 후 프레임 추가 버튼을 눌러 프로토콜에 맞게 프레임을 등록합니다. 해당 실습에서는 이더넷 통신을 Modbus 알티유로 정의하여 설정하겠습니다. 다음으로 tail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비씨씨 추가 버튼을 눌러 Modbus 씨알씨 방식을 등록합니다. 기본 프레임 구조는 head, body, tail로 나눠지지만 head 부분이 고정이 아닌 경우 body로 적용합니다. 다음으로 user client 응답 프레임 정의에 대한 설명입니다. 요청 프레임으로 데이터를 요청하면 상대 장비에서 데이터를 전송할 때 응답 프레임을 정의하여 데이터를 저장시킵니다. 그리고 연결하고자 하는 장비의 프로토콜을 확인 후 head, body, tail에 맞게 응답 프레임을 정의합니다. User client 응답 프레임을 직접 정의하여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청 프레임 실습에서 적용한 body의 응답 프레임을 추가합니다.
프레임 추가 버튼을 눌러 프로토콜에 맞게 프레임을 등록합니다. 해당 데이터를 읽어오는 경우 응답 프레임의 데이터 부분을 주소나 변수로 등록합니다. 그리고 Modbus 프로토콜 구조상 데이터 부분을 two byte swap을 적용해줍니다. 해당 그룹 안에 tail이 있는 경우 body가 달라져도 tail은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다음으로 user client 통신 아이템 등록에 대한 설명입니다. 정의한 프레임을 해당 미디어로 전송하고 응답을 받아 저장시킬 때 사용합니다. If 타이머를 등록 후 if request 통신 아이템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정의한 요청, 응답 프레임을 등록하고 해당 미디어와 채널을 등록합니다. User client 통신 아이템 등록을 직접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한 프로세스를 클릭합니다. 시작 아이템에서 if 타이머를 등록합니다. 그리고 if request 통신 아이템을 선택 후 요청 프레임, 응답 프레임, 미디어, 채널을 설정합니다.
If request 통신 아이템을 등록 후 프로그램 쓰기를 적용합니다. 프로그램 저장이 안 되어 있을 시 현장명에 맞게 저장합니다. 다음으로 user client 프레임 모니터에 대한 설명입니다. 정의한 프레임을 전송하고 응답받아 정의한 프로토콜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User client 프레임 모니터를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의 프레임 모니터를 클릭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 후 해당 채널을 추가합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 정의한 프레임을 확인합니다. 이상 EtherFOS 팀 user client 설명에 대한 동영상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